유아 나이스 연계 항목으로는 학적, 보수, 급식, 출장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수 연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제2장 보수 연계. 먼저 보수 연계 흐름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유아 나이스에서 급여 정보를 등록하면 신규 생성된 보수 연계 목록이라는 메뉴로 연계되고, 사립유치원 K-에듀파인에서는 연계된 내역으로 보수를 계산하여 집계 후 원인 행위부터 이체 확정까지 진행합니다. 학교 회계의 경우 나이스에서 보수 작업을 하면 K-에듀파인에서 그 정보를 연계받아 대표 수령인에게 전체 금액을 지급하는 지출건을 만듭니다. 이체 확정 후에 급여 대장을 출력하여 은행에 방문해서 대량 이체하는 방식으로 급여 업무를 처리합니다. 따라서 EFT를 사용할 수 없고 누구에게 얼마가 지급되었는지 확인이 어렵습니다. 사립유치원 K-에듀파인은 해당 부분을 보완해서 EFT를 사용하여 급여 처리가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수 연계는 지출관리, 지출 지원의 보수 연계 목록 메뉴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보수 연계 목록 메뉴에서 회계 연도와 작업 연월을 선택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유아 나이스에서 전송된 급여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회된 보수 목록을 선택하면 선택된 보수 내역의 급여 구분과 수령인별로 수당 총액, 공제 총액, 지급액의 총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아 나이스에서 전송된 보수 내역을 수정하려면 연계받은 보수 내역을 삭제하고 유아 나이스로 취소 정보를 보내야 다시 재작성하여 연계받을 수 있습니다. 연계 취소 버튼은 연계 취소가 필요한 보수건을 선택하고 연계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나타난 팝업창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완료됩니다. 이후에 유아 나이스에서 재작성하여 다시 연계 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유아 나이스에서 연계 전송된 내역에 세부적인 보수 내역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수 목록 조회 후에 작업 연월을 클릭하면 연계된 보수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은 보수 인건비 목록에서 보수 계산 처리 화면과 비슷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이점은 화면 왼쪽의 수령인 정보에서 수당총액, 공제총액, 지급총액란이 수신과 입력으로 나누어져 있다는 점입니다. 수신란은 유아 나이스에서 급여 작성 후 연계된 수신 내역이 조회되고, 입력란은 사립유치원 K-에듀파인에 입력한 내역이 조회됩니다. 수신란에서 조회되는 금액은 고정값이며 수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수신된 금액에 맞춰서 수당 정보와 공제 정보를 작성해야 합니다. 만약 수신된 금액을 수정하려면 보수연계 목록에서 연계 취소를 하고 유아 나이스에서 수정한 후 다시 연계를 진행해야 합니다. 참고로 수령인이 많은 경우 수령인명 찾기 기능을 사용하시면 특정 수령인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립유치원 K-에듀파인에서 예산 조회를 하기 전에 나이스 수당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시면 유아 나이스 수당 구분별 수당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당 내역을 확인하시고 예산 조회를 통해 사업별 금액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보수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령인 정보에서 수령인을 선택 후 예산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유아 나이스에서 연계된 수당 총액과 동일한 금액으로 수당 정보를 입력 후 하단의 공제 정보를 등록합니다. 이때 공제 정보는 연계된 금액이 자동으로 조회되고 공제 수령인과 지급 방법, 지급 구분을 지정하시면 됩니다. 만약 공제 정보를 세외 계좌로 보내는 경우 세외 계좌 적용 버튼을 클릭해서 반영합니다. 참고로 세외 계좌는 유치원 계좌 관리에서 계좌 구분이 사립유치원 세외 계좌로 계좌 속성은 대표 계좌로 지정되어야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다음으로 수당 일괄 복사 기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괄 입력이 필요한 수령인의 정보를 체크하고 복사할 수령인의 행을 선택합니다. 그 상태에서 수당 일괄 복사 버튼을 클릭하시면 예산이 복사되고 수령인별 수신 금액에 맞춰 수당 금액을 수정하시면 됩니다. 공제 금액이 동일한 경우에는 공제 금액 적용 버튼을 클릭하여 공제 구분별로 동일한 공제 금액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제 일괄 복사 기능을 활용하여 수당 일괄 복사와 동일한 방법으로 공제 일괄 복사가 가능합니다. 다만 공제 일괄 복사 시 공제 금액은 유아 나이스에서 연계된 금액으로만 입력되며 공제 구분별 공제 수령인과 지급 방법, 지급 구분만 복사됩니다. 이제 모든 수령인의 수당 정보와 공제 정보를 입력하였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유아 나이스에서 수신된 수령인별 수당 총액과 입력된 수당 총액이 상이한 경우 데이터 저장 시 알림이 조회되며 붉은색으로 대상자가 표시됩니다. 공제의 경우는 수령인별 공제 금액은 상이하더라도 총 합계액이 수신된 공제 합계액과 일치해야 합니다. 공제 총 합계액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는 공제 합계 불일치라는 문구가 상단의 붉은색 글씨로 표시됩니다.
공제를 수령인별로 체크하지 않는 이유는 마이너스 공제 때문입니다. 마이너스 공제는 연말정산 또는 퇴직 후 정산 등으로 인해서 환급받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A 선생님이 건강보험료를 환급받게 되는 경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유아나이스에서 당월 공제 부담금과 환급받는 금액을 입력합니다. 이 내역이 사립유치원 K-에듀파인에 연계되면 건강보험료의 공제 금액이 마이너스 금액으로 수신됩니다. 이때 A 선생님의 건강보험 행은 삭제 후 당월 건강보험료를 납부하는 B 선생님의 건강보험 행에서 환급액만큼 건강보험료를 감액하여 입력합니다. 그리고 기타 공제를 추가하여 감액한 금액을 입력하고 공제 수령인을 A 선생님으로 지정하여 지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경우 수령인별로 공제 금액은 달라지지만 모든 수령인의 건강보험료 총 합계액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처럼 수령인별 공제 금액이 아닌 공제 총 합계액이 일치해야 집계가 가능합니다. 요약하자면 수신된 수당총액과 입력한 수당총액이 수령인별로 일치하지 않거나 수신된 공제총액 합계와 입력한 공제 합계액이 일치하지 않아도 저장은 가능하지만 보수 집계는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수당총액은 수령인별로 수신금액과 입력금액이 모두 일치하도록 변경해야 하고 공제는 수신된 공제총액 합계와 입력된 공제총액 합계가 일치하도록 수정해야 합니다. 앞서 작성한 보수 연계건은 한 번만 정확히 작성하시면 그 다음 달부터는 전월의 수당과 공제 내역을 복사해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급여 구분으로 전월에 작성한 수당 정보가 있다면 사업 정보와 수당 금액을 수령인별로 복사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전월 수당 복사 버튼을 클릭하여 전월 수당을 복사하면 복사된 수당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매년 3월은 회계 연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복사가 불가합니다. 따라서 3월에 보수 계산을 작성하시면 다음 달인 4월부터 다음 연도 2월까지 해당 내역을 복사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공제 정보도 동일한 급여 구분으로 전월에 작성한 공제 정보가 있다면 상단의 전월 공제 복사 버튼을 클릭해서 복사된 공제 정보를 확인한 후 저장하면 됩니다. 공제 정보의 경우는 현재 월에 동일한 공제 구분이 있을 경우 공제 금액은 복사하지 않고 수령인과 지급 방법, 지급 구분을 해당 월의 수령인별로 복사해 옵니다. 다음은 보수 집계 방법입니다. 수령인별로 수신된 수당총액과 입력한 수당총액이 일치하고 수신된 공제총액 합계와 입력된 공제총액 합계가 일치한다면 보수 연계 목록의 진행 상태는 보수 집계 가능 상태가 됩니다.
대상건을 체크한 후에 보수 집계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수 집계는 보수 집계 가능 상태인 건만 가능합니다. 보수 집계 시 보수 연계 계산에 수령인별 수당 내역이 누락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집계 후 수정이 필요하다면 집계 취소 버튼을 클릭한 후 수정합니다. 다음은 원인 행위 진행 방법입니다. 보수 집계가 완료되면 원인 행위를 진행합니다. 대상건을 체크한 후에 원인 행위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제목이나 개요 복사가 필요한 경우 나타난 팝업창에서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복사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닫기 버튼을 클릭하여 팝업창에서 나옵니다. 그러면 화면처럼 원인 행위 작성 화면이 조회되고 하단에서 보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인 행위 작성 시 보수 내역은 수정이 불가합니다. 수정이 필요하다면 원인 행위를 삭제하고 보수 연계 목록에서 집계 취소한 후 수정해야 합니다. 만약 수신 내역까지 수정해야 한다면 연계 취소 후 유아 나이스에서 수정하여 다시 연계를 진행해야 합니다. 원인 행위 시 금액 수정은 불가하지만 원인 행위 결제 완료 후 조정 결의나 지출 후 과목 경정 또는 반납 결의는 모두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제2장 보수 연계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